자, 오늘은 삼월 삼 일. 자, 문제 또 풀어볼까? 오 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각각 A, B, C 이고를 만족할 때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 삼 점 삼 점. 음, 이등변, 이등변, 직각, 직각, 정삼각형. 이 문제는 뭘 하라는 거지? 음? 그렇지. 요 좌변을 인수분해를 해봐라 하는 거잖아. 그지? 뭐 지금 나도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풀 수 있겠지만 나중에는 못 풀 거야. 보자. 인수분해 뭘 써야 되냐? 공제합근 제삼사, 공제합근 제삼사. 음, 그렇지. 음. 보니까 문자가 A, B, C 세 종류거든. 그리고 차수를 보니까 A는 에, 제곱, 제곱. A는 이 차야. 그리고 B는, B는, B는 어, 몇 차? 삼 차야. C는, C도 삼 차네. 그지? 그러면 그 인수분해 연습할 때 그걸 에, 기억을 하고 있냐? 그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 그래가지고 인수분해 했던 거. 뭐 기억 안 나는 애들은 공부를 다시 하고 오길 바래. 그러면 B, C의 차수는 삼 차, 삼 차고 A는 이 차니까 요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자. 보니까 여기가 A제곱, 여기가 또 A제곱이거든. 그러면 A제곱, A제곱으로 묶어주면, 묶어주면 뭐가 생기냐? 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생기잖아. 음, 보기가 안 좋을 테니까 요걸, 요 두 개를 우변으로 이항을 했다고 하고 A제곱으로 묶어서 써주면 뭐가 남냐? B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에, 생기겠다. 요 두 개를 우변으로 이항해서 음, A제곱으로 묶은 거야. 그러면 아, 좌변에는 뭐가 남게 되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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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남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요 네 개를 어떻게 인수분해를 하냐면 음, b 세제곱, b 제곱, 아, 요렇게 두 개를 묶어주고 요렇게 두 개를 묶어서 인수분해를 하자. 얘랑 얘를 묶으면 b제곱으로 묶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b 더하기 c를 쓸 수가 있겠지. 요 두 개. 그 다음 요 두 개는 뭐를 c제곱을 묶어서 써주면 c제곱, c제곱, c제곱을 묶어서 써주면 뭐가 남게 되겠냐? b 더하기 c 이렇게 생기겠다. 알겠, 알겠냐? 음, 이제 그러면 보이냐? 여기 b 더하기 c, 여기 b 더하기 c, 여기 b 더하기 c가 있는데 어, 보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란 말이야. A, B, C는. 그러면 어, 삼각형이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하, 했을 때 A, B, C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B 더하기 C는 양수, 양수일 테니까 영은 아니지. 그지? 그러면 요걸, 요걸 어, 나누어 줄 수 있겠다. 그러면 뭐가 남게 되냐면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해서 a제곱이다 라는 게 남잖아. 그럼 이게 또 뭐니? b제곱 더하기 c제곱 해가지고 a제곱. 그러면 이런 말이잖아. 아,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보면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해서 a제곱이다. 무슨 말이니 이게? 요 A가 그 빗변인 직각삼각형이다는 어, 말이 되는 거지. 알겠나? b제곱, c제곱 더해서 a제곱. 그러면 삼 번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이게 답이 되겠다. 뭐 만약에 이, 이런 말이 없고 이런 말이 있을 수도 있겠지. 어떻게? 각 A가 구십 도 직각인 음, 직각삼각형. 음, 그렇게 말을 해도 어, 되겠지. 요 빗변의 길이를 A라고 잡, 잡으면 요 대각, 마주보는 대각, 여기가 각 A가 될 테니까 얘 A가 직각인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되어야겠다. 어, 어떤 삼각형인가? 직각삼각형이 된다. 그걸 에, 무리 없이 풀려면, 그지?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어, 선생님들이 곱셈 공식 열 번씩 쓰고 읽고 외우라고 시켰을 때 어, 토달지 말고 열 번이 아니라 백 번씩 에, 쓰고 읽고 연습하도록 음, 해라.
아, 지금 너네는 어, 누군가에게 음, 배우는 에, 학생 입장이지만 언젠가는 언젠가는 미래에 누군가를 가르치는 어, 스승, 선생의 입장이 될 수도 있을 거 아니니, 그지? 그 입장이 되었을 때를 에, 생각을 해봐. 어, 가르치는 입장에서 어떤 학생이 예뻐 보이고 어떤 학생을 지도해 보고 싶을지. 아, 내가 무슨 얘기를 에, 하는 건지 음, 알지? 알지? 음, 그래, 각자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 나가길 바란다. 그래, 또 음, 육 번에서 보자.